안녕하세요. 한국관광대학교 호텔 제과제빵과 강나윤.
호텔 조리과 전진입니다.
오늘은 한국관광대학교 혁신사업단 발대식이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에버랜드에 오게 되었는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굉장히 설레고 두근대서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나윤 씨는 어떠신가요?
오랜만에 에버랜드에 오게 되어서 되게 설렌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나윤 씨, 이곳에는 지금 어떤 분들이 같이 와 계실까요?
지금 여기는 전 재학생, 교수님, 그리고 직원분들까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보시죠.
네. 기구 잘 타? 저는 일단 바이킹은 못 타요.
저는 번지점프까지 해봤어요.
번지점프?
네, 근데 그걸 해야지 군대를 갑니다. 전 남자잖아요.
갔다 오세요. 저희는 먼저 어디를 가죠?
저희는 이제 혁신사업 발대식을 진행하러 가는 중입니다.
맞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let's go.
Let's go.
그럼 지금부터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혁신지원사업단장 김성훈입니다. 우리 한국관광대학교는 이천일 년 개교 이래 대한민국 관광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성실한 인재를 양성하고자 하는 것이 건학 이념입니다. 이로써 이천이십오 년 한국관광대학교 혁신지원사업 선포식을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관광대학교 총장 김성용입니다. 에버랜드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우리 대학의 혁신지원사업 발대식을 어, 진행하게 돼서 어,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관광공사 관광 컨설팅팀에 근무하고 있는 고은주라고 합니다.
이런 행사나 이런 것들이 지역 경제에 그리고 관광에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또.
이번 경진대회는 너의 하루를 보여줘라는 주제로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이의 숏폼 영상을 제작하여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혁신지원사업단 발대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발대식이 끝나고 나온 상황인데요. 학교에서 이렇게 식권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밥을 먹으러 갑시다.
맞아요.
<laughs> 연예인 느낌. 연예인 체험 제대로 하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어, 저 지도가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그러니까 어, 가볼까요?
네.
지도 잘 보세요. 저 길치거든요.
제가 또 한길하죠.
<laughs>
아, 근데 이제 약간 재밌어졌어요.
저는 항상 재밌었어요. 아까부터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네, 발대식부터.
아, 이렇게 멘트를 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저, 저희가 밥줄을 몰라서 한번 안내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또 한길하죠. 네.
안쪽? 우리 릴스 찍어야 돼. 이렇게 할 테니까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아니야, 너가 안 나와. 하나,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알았어.
됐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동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음! 아, 근데 맛있다. 호텔 조리과로서 맛평가.
네.
오른쪽 뭐야? 오케이. 내가 또 한 운전하거든? 여름방학에 운전면허 딸 거여가지고.
아,
운전면허 딴 지 얼마나 됐어?
팔 개월?
팔 개월? 야, 팔 개월은 내가 따라잡을 수 있지.
이천 이정훈 학생에 탑승하지 못하셨. 속으로 Let's go.
오!
자리에 앉아서.
한 운전하거든? 네, 저희는 일단은 해장목마를 갈 거고요.
네. 네네.
범퍼카 어떠셨죠?
재밌었습니다. Good이에요. 한국관광대학교 최고!
최고! <laughs> 타러 가봅시다.
Let's go!
Let's go!
몰라요. 자, 재밌게 타셨나요?
네, 재밌었고요. 오랜만에 말 탄 것 같아서
아, 이것도 말로 쳐주나요? 지금 이제 머리띠를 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머리띠를 사야 돼서 서로 골라주기.
그래?
여기서 골라주는 거 어때? 야, 이거 딱 넌데? 야, 이거 너다.
네, 최고입니다. 네, 병아리가 어울리지 않을까.
아, 노란색은 아니지.
토끼?
아, 조금 그렇고요. <laughs> 이거 어때, 이거?
그래, 너 원하는 거 해.
<laughs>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원하는 게 있었어요. 네.
아이고. 저희는 이제 어디를 가죠?
리버 트레일을 타러 가죠.
리버 트레일을 왜 가게 되었죠?
점심을 먹다가 식당에서 스티커를 발견했는데 그 스티커를 찾으면 리버 트레일을 무료로 관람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
네. 네. 리버트 트레인에서 가장 기대되는 동물, 보고 싶은 동물.
저는 사자를 좋아하는데 사자를 한번 꼭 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판다예요. 판다.
어흥.
판다, 판다는 어떻게, 아, 모르겠다. 관광지를 좀 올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게 저희 학교 장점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교수님들 사랑합니다.
저희도요. 호재, 호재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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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재짱.
호조가 최고! 호조 최고! 호조 최고!
릴스를 찍으러 갑시다. 아, 그런가? 아, 차라리 저기 기린 앞에서 찍을까?
저기가 낫지.
하나, 둘, 셋. 오, 맞아. 오, 맞아. 이거야.
저
하나, 둘, 셋. 어, 엄청 크다, 근데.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배지 선물 챙겨서.
학교에서 또 셔틀버스를 지원해주잖아요.
아, 그쵸.
저희도 그래서 와가 아까 왔을 때도 셔틀버스 타고 되게 편하게 왔거든요.
네. 네네. 네.
호텔 제과제빵과는 자격증을 딸 수가 있죠.
네네.
제가 이제 그 수업으로 자격증도 땄거든요.
아, 네.
그거랑 이제 일반 제과 제빵 기본적으로 배우고 이 학년 돼서는 이제 저는 지금 초콜릿을 배우고 있고 되게 다양하게 저희는 백 퍼센트 실습제다 보니까 다양한 제품을 만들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네. 저희 호텔 조리과는 실습실이 엄청나게 좋고요.
응.
무엇보다 실습비를 아끼지 않습니다. 조리를 하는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재료라고 생각하는데 뭐 캐비어나 트러플 뭐 어떠한 재료든 간에 다 사용이 가능하고 한국관광대학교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 사랑해주세요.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탄다.
자, 설레는 마음으로 버스를 탑승했습니다.
기린 엄청 많네. 엄청 많아, 기린.
되면 이제 한 오에서 육 미터 정도.
와.
목을 가진 우리 펠리컨입니다.
귀엽다.
저희랑은 조금 다르게 생겼죠?
더위.
하면 우리 호식이 만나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식이?
호식이 두 마리 치킨.
자,
깔리면 엄청 아프겠죠? 아, 뭐 먹지? 매콤?
간장?
간장? 간장이 약간 국물이긴 해.
나는 추러스. 감사합니다.
이것도 찍어야 되는데, 릴스를. 일 등 무조건 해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관광대학교에서 진행하는 오늘 에버랜드 발대식을 진행했는데요.
네.
나윤씨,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학교가 또 관광 특성화 대학이다 보니까 이렇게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습니다.
저는 대학교와 이렇게 에버랜드에 온 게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많은 지원과 혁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한국관광대학교 호텔조리과 전진.
호텔 제과제빵과 강나윤이었습니다. 안녕!
안녕.